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내용이 굉장히 깔끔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제 옆에 보이는 에이팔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이 에이팔 같은 경우는 관리를 못하면은 정말 차가 망가지기 쉬운데 정말 관리를 잘 해놓은 차량입니다. 간단한 스펙 바로 설명드리기 전에 설명부터 드릴게요. 일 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현재 상태 미션 오일, 디퍼런셜 오일, 고스트 크롬 휠 복원 다 해놨고요. 그리고 내외관적으로 흠잡을 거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일 인 신조로 출고한 다음에 warranty 연장을 하셔서 서비스 센터에서만 줄곧 관리를 하시다가 마지막에 끝날 때쯤에서 브레이크 패드와 그리고 브레이크 센서까지 다 받아 놓으셨습니다. 요거는 같이 드릴 거고요. 신차가는 일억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현재 중고차 가격으로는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내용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우디 에이팔 삼 점 영 티디아이 콰트로 등급을 갖고 있고요. 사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연식 같은 경우는 이천십삼 년 시월 등록됐고 십사 년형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굉장히 짧아요. 팔만 육천 킬로미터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고요. 옵션 같은 경우는 뭐 대형 세단이니까 웬만한 옵션은 다 들어갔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round view 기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에이씨씨 차간거리도 가능한 차량입니다. 차량 상태는 어떨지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하기 편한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를 했고요. 역시나 아우디 하면은 떠오르는 게 있죠. 라이트 회사다, 이런 말이 많은데 라이트 굉장히 이쁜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본네트, 그릴, 범퍼 아주 깔끔하고요. 요 마크 아래에는 카메라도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방 감지 센서 또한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 타이어 잔유량 확인해보면 많이 남아있어요. 그냥 백 퍼센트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스트 크롬 도색을 해놨기 때문에 휠기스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외판 상태 보지만 어, 너무나 깔끔해요. 뭐 흠잡을 거 전혀 없고요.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타이어랑 동일하게 거의 한 구십에서 한 백 퍼센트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휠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썬루프와 그리고 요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기운이 좋다고 해요. 이 차를 신차로 출고하고 나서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었어요. 스타트업 사장님께서 탑승을 하셨었는데 지금 너무나 번창을 많이 하셔서 고가의 지금 S클래스 마이바흐를 구매하셨다고 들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넘어가 보실게요. 자, 후면부 보시면은 이렇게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앞 디자인도 굉장히 멋있었겠지만 후미등 자체가 굉장히 이뻐요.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를 요것 때문에 가져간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 lid, 후미등, 뒷범퍼 너무 깔끔하고 범퍼 아래쪽으로는 크롬 몰딩이 들어가는데도 몰딩의 흠집이라고는 전혀 찾아볼 수 없을 만큼의 훌륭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뒷범퍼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그리고 후방 카메라, 그리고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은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그래도 웬만한 짐은 다 들어갈 걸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박스 안에는 이렇게 브레이크 패드와 이렇게 센서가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하단부로는 이런 식으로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공구 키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땐 버튼 누르시면 닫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 실내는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깔끔해요. 일단 시트부터 만나보시면 가죽면 해지거나 까진 부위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운전석과 보조석 동일하게 전동 시트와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도 양쪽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고요. 와, 지금 시동을 걸었는데 즉각 반응으로 잘 걸리고 있었고요. 일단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육 기통 디젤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한 실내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고 이 잔진동 또한 굉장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 점등되는 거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현재 주행거리 팔만 육천오백삼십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컨디션 보시면 핸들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요. 양쪽엔 가죽 그리고 아래 위쪽으로는 우드 그레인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중앙부로는 트립 컨트롤과 이쪽엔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 핸들 좌측 아래로 보시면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데 이걸로 에이씨씨 차간거리를 조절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라이트는 오토 라이트 되어 있고요. 안개등도 이렇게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중앙부 보시면 이렇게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 엠엠아이가 고장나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시면 네, 올라가고 내려가고 굉장히 잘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후방 카메라 보시면 네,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아주 잘 나오고 있고요. 좌측에는 이렇게 around view 기능도 탑재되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버튼들이 있는데요. 요건 엠엠아이 내리고 올리고 하는 버튼이고요. Go and stop 그리고 후석 커튼도 탑재되어 있고요. 안쪽에는 이렇게 씨디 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에는 full auto 에어컨과 운전석, 보조석 동일하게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아래쪽엔 엠엠아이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과 스크롤 있고요. 전자식 기어봉 뒤쪽엔 전자식 사이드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기능과 그리고 컵 홀더 두 개, 재떨이가 보여지고 있는데 재떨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흡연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비흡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뒤쪽에는 armrest가 이런 식으로 양문용으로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요거는 팔걸이 용도로도 사용 가능하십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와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에는 이렇게 썬루프 탑재되어 있고요.
네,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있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무드등도 나오는 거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일 열 만나보셨고 이 열은 어떨지 바로 넘어가 보실게요. 네, 이 열 넘어왔습니다. 이 열 시트 상태는 뭐 따로 말씀드릴 필요 없이 너무나 훌륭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공간 같은 경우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short body 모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헤드룸이라든지 legroom 전혀 부족함 없이 아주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윈도우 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후석 커튼 탑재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송풍구와 뒷좌석 열선 시트, 그리고 필러 쪽으로 한번 보시면 송풍구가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armrest 안쪽에는 컵 홀더 두 개와 이런 식으로 간단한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자, 오늘 에이팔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가성비 넘치는 대형 세단으로 좀 준비를 해봤고요. 내용 자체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일단 제가 탑승하고 지금 설명을 하고 있지만 정말 저도 욕심이 날 정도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차량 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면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